안녕하세요. 앤텔레콤 둔산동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신용불량자 핸드폰 개통을 알아보는 분들에게 선불 유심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불 유심이란 무엇일까? 최근 식당뿐 아니라 다양한 매장에서 후불이 아닌 선불형 방식으로 비용 결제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단말기와 결합해서 이용하기 때문에 흔히 선불폰으로 말하지만 유심 단독 개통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정확한 용어는 선불 유심이 맞습니다. 선불 유심 특징과 장점 알아보기. 약정과 위약금 없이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신용도에 상관없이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뜰폰 업체에서 하고 있어 모바일 인증이 가능합니다. 월 충전형 방식이기 때문에 세컨드폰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요즘 들어 선불폰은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젠 스마트폰도 가성비 좋은 선불폰을 사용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물론 선불폰의 가장 큰 장점은 요금이 선불이기 때문에 신용이 필요 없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앤텔레콤의 선불폰은 누구나 전국 어디서나 개통이 가능합니다. 선불이기에 누구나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선불폰은 저신용자, 통신비 연체자, 미납자, 외국인, 유학생, 관광객 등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준비물도 정말 간단해요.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과 사용할 핸드폰, 개통할 선불 유심, 그리고 바로 사용할 비용만 있으면 준비 끝. 개통 방법은 대면 개통과 비대면 개통이 있습니다. 대면 개통에는 연락을 주시면 예약증 발급하여 가까운 대리점으로 방문해서 개통하거나 제가 직접 계신 곳으로 출장을 가서 개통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은 전화, 문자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이십 분 안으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정말 간단하고 빠르죠? 여러 가지 이유로 선불폰이 필요해집니다. 자신의 사용 패턴에 맞게 요금제를 잘 선택해 주세요. 연락 주시면 빠르고 간단하게 개통문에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용불량자 핸드폰 개통 꿀팁 정보인 선불 유심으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앤텔레콤 안심 선불폰이 함께합니다.